헬라나 죽여야겠다 나.
찾아드리죠.
오케이. 어.
어, 재밌어. 이게 진짜 책이 오는 쾌락이 아닐까?
이쪽이에요.
아, 겐지 잡고 싶은데.
적을 발견했어요.
나이스.
망할.
최대한 밑을 써야 되더라.
맞아.
어?
밑을 싸서 약간 데모맨 운영하듯이.
어, 맞아 맞아.
맞아. 뿌려야 돼.
아, 그래? 아, 저렇게.
와, 씨발.
그 고각도로 쓰면 나는 비춘 게.
뭐야, 씨. <laughs> 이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도 이 층 가야지 그러면?
어.
적을 발견했어요.
그 고릴라 머리 안 돼. 고릴라.
어, 어, 그 거점 들어가야지. 아, 아, 이 센스 없는 녀석.
머리 조심하셨어요.
가자, 라이나 좀.